여러분 안녕하세요, 콩비예요. 오늘은 설날인데 저는 설날에 혼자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다꾸를 해볼 거예요. 제가 이번에 이거를 다이소에서 샀거든요. 이거는 이렇게 열면 이렇게 자유자재로 종이를 움직여서 자를 수가 있더라고요. 진짜 깔끔하게 잘 잘리죠? 이번에 마련한 다이소 풀테이프인데요. 원래는 되게 조그만한 거를 썼었어요. 근데 이거는 너무 금방 다 써버려서 제가 다꾸를 많이 해서 그런가? 그래서 이번에는 조금 큰 걸로 사봤어요. 이번에 다이소에서 이렇게 클립도 샀는데 천 원밖에 안 하는 거예요. 무려 백 개나 들어가 있는데 그래서 한번 사봤어요. 여기다가 바로 글씨를 써버리면 번질 것 같아서 요거를 덧대주려고요. 이거는 쪽집게인데 <laughs> 하나 마련했어요. 너무 귀여워. 이 집게가 이렇게 작은 거 스티커 붙일 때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건 남자친구가 경찰 학교에서 제가 다꾸를 하니까 사왔대요. <laughs> 그래서 이걸 또 써줄게요. 내심 이걸 써주기를 기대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여기 밑에도 그냥 요 마스크 테이프랑 같은 걸로 붙여줄게요. 이거 다이소에서 산 스티커인데 이것도 붙여줄게요. 뭔가 이게 마음에 안 들어서 다시 떼야겠어요. <laughs> 이제 여기는 어, 오늘하고 내일을 보낸 다음에 채워줄 거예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일월 이십육일인데 파주에 있는 소품샵을 다녀왔어요. 이렇게 스마일 스티커도 사왔고요. 이건 하나에 칠백 원이었어요. 색깔도 핑크색, 노란색, 요거랑 이 하트 스티커를 사왔는데요. 이렇게 해서 팔천삼백 원이나 한 거 있죠? 너무 비싸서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이 봉투도 핑크 색깔이어서 이거를 한번 같이 써주려고요. 그리고 이거는 오늘 간 카페 영수증인데 이것도 같이 붙여줄게요.
오늘 일기가 조금 부족한 것 같아서 여기다가 조금 더 써주고 이 안에다가 넣어주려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제가 이렇게 열어볼 수 있도록 표시를 해주고 싶은데 음, 마땅한 걸 한번 찾아볼게요. 이거는 친구한테 받은 핑크 색깔 스티커인데 이렇게 써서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오늘 다꾸도 끝! 안녕!